안녕하세요. A클래스 AMG 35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오늘 장착해줄 아이템은 전동 트렁크예요. 아쉽게도 A클래스에는 순정 전동 트렁크가 없죠. 그래서 싸제 제품으로 장착해 줄 거예요. A35에 이렇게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죠. 요거를 이렇게 당겨주면 열리고, 이렇게 천천히 다시 당겨주면 다시 닫힙니다. 이렇게 원터치로 작동을 해요. 네, 버튼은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작동을 한다는 건 이미 장착됐다는 거죠. 네, before를 못 찍었습니다. 네, 버튼은 이런 데 추가가 돼요. 이런 버튼이 이렇게 눌러주기만 하면 닫히죠. 네, 전동 트렁크는 물론 스마트 키로도 작동을 해요. 이렇게 두 번을 눌러주면은 열리고, 잠깐 이렇게 누르면 멈추고, 다시 누르면은 닫히고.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두 번을 이렇게 눌러주면은 열리고, 닫을 때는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돼요. 네, 옆태를 보면서 조금 멀리서도 보여드릴게요. 닫기 한 번만 눌러주면 돼요. 쉽죠? 네, 간혹 A라인에서는 트렁크가 아예 버튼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런 열기 버튼이나 닫기 버튼으로도 활성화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고 연락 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은 A클래스 AMG A35 차량 싸제 제품으로 전동 트렁크 장착해 줬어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끝. 트렁크 닫기 꾹, 다시 꾹.